몸을 던져라. 응? 폭풍을 타고 출발이야!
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
돌격! 그대들은 완전히 패배했다. 이류!
내일을 위해!
흑 돌격!
고통이여 떠나라. 미래가 도래하리! 이 몸을 불태우리다! 찬화로 내 새 새벽을 밝히리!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! 피로 불꽃을 적시리! 이것뿐인가? 이것뿐인가? 분쟁의 이름을 새겨라! 찬화로 내 새 새벽을 밝히리! 허울뿐인 영혼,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!
연극은 끝났습니다.
빈 껍데기일 뿐, 허울뿐인 영혼.
범람, 엔텔레키,
운명의 찬화로 내 새 새벽을 밝히리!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! 빈 껍데기일 뿐, 피로 불꽃을 적시리!
프로토콜 경고, 미독의 도치,
이것뿐인가? 이것뿐인가? 이 고통을 명심하라! 우별을 태우는 서광을 내려주마! 이 몸을 불태우리다! 찬화로 내 새 새벽을 밝히리! 허울뿐인 영혼, 피로 불꽃을 적시리!
변화, 프로세스 중단,
이것뿐인가? 분쟁의 이름을 새겨라!
진실, 목격, 명령어 탑재 중, 결합, 제거.
불꽃은 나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! 찬화로 내 새 새벽을 밝히리! 빈 껍데기일 뿐, 허울뿐인 영혼. 이것뿐인가? 이것뿐인가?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! 빈 껍데기일 뿐,
용해, 위성의식,
이것뿐인가? 찬화로 내 새 새벽을 밝히리!
허울뿐인 영혼.
복귀! 아페이론!
이것뿐인가? 우별을 태우는 서광을 내려주마.
틀린 대답입니다.
패자는 제 그대들은 완전히 패배했다. 온다! 석공을 타고 출발이야!
이 몸을 불태우리다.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. 찬화로 내 새 새벽을 밝히리. 빈 껍데기일 뿐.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. 허울뿐인 영혼. 빈 껍데기일 뿐. 운명의 순찬화로 내 새 새벽을 밝히리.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.
틀린 대답입니다.